걔는 뭐야? 그거는 팬더 커피. 귀여워. 뭐 캔디. 우와. 우와, 아이스크림 안 빼겠다.
얘는 뭐야?
에그롤.
아저씨 가슴에 이거 뭐예요?
에그롤.
라갱널.
귀엽네. 들기름 냄새 좋아.
자, 정리를 해볼게요. 미친듯이 중복으로 나오진 않았는데 아직 올 게 남았으니까 괜찮아. 갑니다. 잠깐만. 요 버전 카드 예준이가 찾아오지 않았습니다. 안돼. 응. 이것도 은호, 은호 버전이 없잖아. 아, 아, 쉽지 않네.
여기 여기. 아영 저 밤비 있는데 밤비 있는데 중복. 어, 이건 없던 거. 이건 없던 거. 나머지는 다 중복.
또 쇼챔피언 일 위를 어떻게 이렇게 했는지 진짜 우리 플리 고마워요.
야, 진짜. 아. 아.
어, 여러 개 챙겨왔어?
저거 이 언니 귀여워.
아, 나.
어떡해.
아, 해줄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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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들고 와봐.
그거 되게 쉬워 언니. 나 뭐냐 콘서트장에서 스태프분한테 부탁할 때도 되게 어 해주세요 했는데 갑자기 그분이 뚝 이러더니 툭 주길래 어 그냥 내가 할 거야 이거.
어. 어. 아니 이거 뭐야? <laughs> 난 지금 가방도 못 들고 왔어. 이거 딱 안 돼가지고.
개봉 아니야? 거의 개봉인데 이거 그냥? 어 잠깐만 언니 거 좀 빡.
아, 처음에 좀 빡빡한 게 있더라.
아, 이? 그치 이반향 맞지? 와 나 부서뜨릴까봐 겁나네.
어, 어.
부서뜨리면 내 거 줄게.
어, 아니 아니.
어, 역시.
응.
아니 이거 봐봐. 아니 우리 애기 좀 봐줘.
뭔데? 그게? 귀여워.
아 그게 왜 이렇게 바보같이 생겼어? 그게 약간 귀여운 바보 같아.
Cute.
귀여워.
아니 우리 애도 봐줘.
어.
이 언니 착실하게 챙겨왔네.
야, 잘 챙겨왔네.
그럼 그럼.
아, 세 개나 들고 왔어. 씨.
우리 의자도 챙겨왔어.
아니 근데 잠깐만 얘 주인공인데?
앉아주세요.
저 안 앉아져. 안 앉아져. 엉덩이 뚱뚱해서 안
어,
어 됐다 됐다.
앉아져.
어, 세, 세워, 세워. 아,
금게 완전 왕인데? 응, 이거는 아마 넣어놨을 거야.
아, 예쁘다.
십오 분.
아, 틀어볼까?
아, 오다가 광고뺑이 치고 왔어.
광고배야 이름이. 아, 아 지금 검색해볼까?
너무 귀여워.
아니 이렇게 좋은 시설에 왔는데 라이브 못 보면 진짜 <laughs> 누구
안 돼.
안 돼.
다들 자기 폰 조그마한 화면으로 막 보는 거 아니야?
안 돼. 나 지금 웨이브 로그인 해놨단 말이야. 안 돼.
어머머 어머 이거 세상에.
플레이브.
러브 영원하자.
그
안치. 후후. Won't stop for life. Gimme gimme more. 그때가 그때 지워버려.
어. 오.
어, 좋다. 좋다.
오, 야,
오, 야, 미친 방금 미친 거 아니야, 저거?
아.
시작했어. 일어나 영광은 우리의 것. 혁명은 시작됐어. 일어나 영광은 우리의 것.
일어나.
어, 미쳤다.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한예준, 한노아, 채원빈, 도은호, 유하민, 플레이브, I, 가, 어,
아니 진짜 미쳤냐고.
와, 근데 진짜 미쳤다.
미쳤냐고.
와, 예쁘다.
와, 예쁘다.
와.
방금, 방금 남예준 미쳤다.
미쳤냐고. 미쳤냐고. 아니 오늘 노아 왜 이렇게 이뻐?
와.
야, 나
아니 아니 진짜 미쳤냐고.
아까 미쳤어.
다들 찍은 거 오늘 보내주기?
응.
이건 뭐예요?
은호, 은호 팬. 도플리.
생방송 투표
우리도 노래 나오면 좋겠다.
제발.
과연 오늘의 일 위는 누가 될지 결과 보여주세요.
아, 아,
아, 와, 진짜 높다. 어, 이거 얼마 안 남았어.
삼백, 삼백.
강성희수 선수입니다.
다음 주에도 기대야 쇼쇼쇼. 안녕. 안녕.
주세요. 이제 주세요. 뭐야? 어? 따로 올려주려나? 저
시상식처럼?
아.
칠백이십 도 토네이도 킥. 칠백이십 도 토네이도 킥.
아, 안 맞네. 안 맞네.
아, 진짜 저걸 내 저거는. 아, 진짜 미쳤다. 아, 아, 나 진짜 감자트 너무 좋아.
다들 이러고 있네. 나 이거 영상 찍어야겠다.
플리분들께 늘 감사한 마음뿐이고요. 이렇게 소중한 상을 받게 되어서 그 어느 때보다 여러분들이 보내주시는 사랑의 크기를 더 실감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는 늘 그래왔듯이 또 다른 챕터를 향해 달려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귀여워. 귀여워 죽겠다. 플레이브
영원하자.
이제 폭죽 터지더라고. 폭죽에 약해요.
플리 여러분들이 역대 역대 역대로
이거 누가 보면 정치방송 같은데.
일 위 축하해.
나, 나 친구 이름도 몰라. 나 지금 이름 통보부터 해야 돼.
맞아. 하고 친해지고 이제 언니가 세아 언니가 먼저 가고 우리 둘이 햄버거 집에서 그냥 이제 더 얘기를 했거든. 근데 내가 그 얘기를 했어. 근데 혹시 뭐 내가
한번 불러볼게요.
카카오 노래 보려고 했는데 갑자기 진짜 저런 게 막 밤에 막 사랑해 이러는 거야.
나 이때까지만 즐기려고 했는데.
아, 안 빠질 수 없다. 안 빠질 수 없지.
예준이랑 밤비가 맨날 신기하게 보는 게 너무 웃겨. 맨날 신기하게 어, 그치 이런 느낌으로. 아, 그래서 노아가 그런 거에 있어서.
기다릴게 너의 그곳에 내가 닿을 수 있게 기다릴게.